음모론, 배후에 거대한 권력이나 비밀스러운 조직이 있다고 여기며 유포되는 소문 이라고 말하면 백해무익한 것 같지만 음모론에도 문화적 가치가 있죠. 서프라이즈, 당혹사 같이 음모론 자체를 주제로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여러 창작물에서 음모론을 소재로 하여 흥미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기도 하니까요. 게다가 밈으로 써먹으면 재미도 있잖아. 엥? 음모론을 밈으로도 씀? 이런 문장에 쓰인 동그라미 개수는 다섯 개이며 이는 드래곤볼에 등장하는 농부의 전투력 수치이다. 드래곤볼은 총 일곱 개, 그리고 인간의 죄악 또한 일곱 개가 존재한다. 그 죄악 중 하나인 나테는 하테하테와 라임이며 이 노래를 부른 지코는 팬시 차일드 크루 소속인데 이 크루의 제스처는 다름 아닌 세 개의 손가락을 펴는 것. 셋, 삼각형. 즉, 따라서 당신은 이다.
Illuminati. Illuminati.
맞습니까?
I am Illuminati.
어때요? 밈으로 쓸만하죠? 자, 오늘 알아볼 것은 밈으로 쓰이는 음모론입니다. 렙틸리언, lizardman이라고도 불리는 이 괴생명체는 인간의 형태를 모방하고 있는 파충류 외계인입니다. 그들은 요직에 앉아 인간 사회를 조작하고 있으며 일루미나티의 핵심 세력이기도 합니다. 는 말은 장난이에요. 헤이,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요.
라고 말해.
이 렙틸리언 음모론은 데이비드 아이크라는 음모론자에 의해 발표되었고 영미권에선 꽤나 메이저합니다. 앞에서 한 말마따나 세계 곳곳에 의태한 렙틸리언들이 존재한다는 식이라 이렇게 화질이 풍화되어서 피부가 비늘처럼 변하는 사람, 실루엣이 뭔가 뾰족하게 나온 사람 등 별의 별 사람들이 다 렙틸리언으로 의심받습니다. 하하, 어이가 없네. 그럼 아이템도 초록색이니까 렙틸리언이겠네.
Stay right where you are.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의혹을 산 건 바로 페이스북의 창시자 마크 저커버그죠. 왜냐고? 아니, 사진을 봐봐. 이, 이거 이거 한번 보라고. 지금 이게 렙틸리언이 아닌 뭔데? 솔직히 렙틸리언 아니면 더 실망스러울 듯. 저커버그가 피부도 창백하고 눈은 밝은 벽 안에 눈썹은 거의 안 보이다시피 할 정도로 연하고 유달리 발달한 송곳니, 게다가 엘프 같은 뾰족귀까지. 이거 렙틸리언이 정배죠. 특히 이 의혹에 가중을 했던 사건은 바로 이천십팔 년의 청문회였습니다. 정치 이슈로 불려나온 자리라 잔뜩 긴장하는 바람에 자칫하면 정체가 드러날 아, 평소보다 더더욱 부자연스러운 사진이 잔뜩 찍히게 되었죠. 렙틸리언을 넘어 로봇 아니냐는 밈까지 생겨났는데 웃는 것도 뭔가 페이스앱으로 조절하는 듯 단계적으로 웃고 물 마시는 것도 인간이라면 이쯤에서 물을 마셔야겠지 같은 느낌인데다 당시 저커버그가 이런 높은 방석을 깔고 앉아 있었는데 어? 이거? 아무튼 덕분에 저커버그 관련 글만 올라오면 인간 취급을 안 해줍니다. 저커버그 솔직히 억울한 점, 청문회 때 렙틸리언 같이 찍혔다고 맨날 놀림받는데 사실 이런 상황이었음. 이런 상황이면 니들도 렙틸리언 될걸? 아니, 청문회 때 그렇게 나온 건 알겠는데 왜 평소에도 이러냐고. 저커버그 밀랍 인형 만들었다고 함. 참고로 왼쪽이 밀랍 인형임. 또 나름 최근에 일론 머스크랑 저커버그랑 현피 뜬다는 얘기 있었잖아요. 뭐 화성인 대 렙틸리언 빅매치라고들 하던데 당시 훈련하던 저커버그의 사진도 커뮤에서 많이 돌았거든요. 어? 이 사진 뭔가 이상하지 않음? 아니, 훈련하다 다칠 수도 있지. 이상한 것까지. 피가 왜 초록색이 아니라 빨간색임?
Don't fucking move.
저커버그 격투기 연습 중에 무릎 부상 입었다고 함. 쩌르면 새로 잘할 텐데 엄살 부리는 것 봐라 쯧쯧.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근데 어쩌면 저커버그로 즐기는 중일 수도 있어요. 청문회 나올 때 메이크업 했을 텐데 일부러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 했다는 거 아니야. 글쎄요, 오히려 메이크업을 덜 한 거라면. 뭐? 오십일 구역, 미국 국방부가 관리하는 일 급 군사기지입니다. 출입은 물론 접근조차 금지되는 곳이고 상공 또한 비행 금지구역이기에 이곳을 우회하여 지나가야 하죠. 그러면서도 면적은 어마어마하고 시설은 모두 지하에 있기에 사람들은 이곳에 정부가 은폐하고 싶어하는 무언가가 있으리라 추측했고 자연스레 외계인과 유에프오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 곳이란 음모론이 생겨납니다. 하지만 이곳엔 외계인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왜냐면 닌자들이 다 처치했으니까요. 비밀기지인 오십일 구역, 그리고 그 앞을 뛰어다니는 미친 닌자들. 대체 이게 뭔 상황일까요? 자, 앞서 말했듯 오십일 구역은 외계인 음모론의 대명사입니다. 지금이야 군사 목적의 항공기를 개발하는 곳이란 정보가 풀렸지만 워낙 경비가 삼엄했기에 이런 음모론이 생길 법도 했죠. 유에프오 목격담, 라디오 진행 중에 통신 끊김 등 여러 사건이 장작이 되어주기도 했고요. 그 덕에 구글맵에서 Street View를 보기 위한 이 사람 아이콘이 오십일 구역 근처에선 유에프오 모양으로 바뀐다든가 지티에이 산안드레아스에선 이를 패러디해서 Area 육십구 맵을 만들었고 기지 안에선 제트팩과 같은 첨단 기술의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곳이기에 인터넷에서도 상징적인 장소 중 하나인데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 누군가 뜬금없이 페이스북에 이런 페이지를 만듭니다. Storm Area 오십일. 그들은 우리를 막을 수 없다. 페이지의 목적은 오십일 구역을 습격하자는 내용이었죠. 아니, 거기 침입 시도만 해도 바로 벌집 피자 될 텐데 여길 습격하겠다고? 하수 같은. 다 방법이 있지. 헉! 설마 외계 기술? 나루토 달리기로 뛰면 총알 다 피할 수 있음. <laughs> 진짜 병신 같은 생각이네. 당장 하자. 병신 같지만 재미있는 이 페이지에 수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며 몇백만 명의 사람들이 참여 의사를 밝히는 대형 페이지로 성장해버린 겁니다. 근데 좀 걱정되긴 하죠. 이 정도로 스케일이 커지면 정부 측에서도 예의주시할 거 아니야. 실제로 이곳을 관리하는 공군 측은 발빠르게 대처합니다. 그들은 직접 나루토 달리기에 대해 브리핑까지 한 끝에 특수부대를 동원하겠노라 엄포하죠. 나루토 러너들이 쳐들어올 시 마주하게 될 특전대의 모습.
기뉴 특전대!
네, 공군도 인류의 자세로 맞받아 쳐줬죠. 물론 중간에 눈치 없이 오늘 깝치면 보게 될 광경 이러면서 이런 사진 올렸다가 개 욕처먹고 공식 입장 아니었어요 하고 사과박은 사건도 있는데 이건 일단 넘기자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이 판을 키울 목적으로 여기에 뮤직 페스티벌을 개최하려 했고 밈 이해도가 높은 릴나색을 초대하기 위한 모금을 열기도 했습니다만 모금 모이기도 전에 릴나색의 트윗으로 음, 무료로 해줄게 하며 분위기를 달궈줬습니다.
근데 이게 상황이 꼬였는지 찾아봐도 릴나스에게 공연에 참여했다는 기사는 없더라고. 대신 올드타운 로드의 새로운 뮤비를 제작했는데 오십일 구역 밈을 잔뜩 담은 버전이었다는 거. 그렇게 평화로이 준비되어 가던 이벤트. 근데 팔월 삼일 갑작스레 페이스북 페이지가 사라져버립니다. 커뮤니티 정책 위반이라는 이유로 말이죠. 사람들은 깜짝 놀랐지만 동시에 삭제된 진짜 이유를 알아내게 되죠. 주커버그가 동족들의 비밀을 지켜내기 위해. 그래도 팔월 칠일 다행히 실수였다며 페이지는 복구되었습니다. 실수 맞지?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벤트 하루 전날 화제가 되긴 됐으니 언론사들도 오십일 구역으로 취재를 나갔습니다만 이 이벤트 기획될 때도 야 진짜 오겠냐? 는 식의 밈이 잔뜩 나왔거든요. 당연히 현장에도 참여 인원은 없고 파리만 날린 네, 약 백오십 명의 사람들이 오십일 구역에 모이게 되었죠. 하나같이 비범했는데 외계인, 외계인에게 납치당하는 사람, 타노스, 아사나기 상하이 세트, 우주비행사. 어? 그게 왜 여기서? 아무튼 별의 별 사람들이 다 모였지만 다행히 큰 사건은 없었습니다. 가드들과 함께 단체 사진도 찍고 마지막에 나루토 달리기도 한번 선보이며 이벤트는 훈훈하게 마무리되었다는 사실. 로 끝날 줄 알았지만 저는 이 이벤트에 숨겨진 메시지를 알아내고야 말았습니다. 이벤트의 이름이 Storm Area 오십일이었죠. 스톰의 뜻은 아시다시피 폭풍, 폭풍은 풍속 육십이 킬로미터 이상부터 열대 폭풍으로 분류됩니다. 또한 이벤트의 시작 시간은 새벽 세 시였죠. 육십이, 삼, 그리고 오십일 구역에 오십일까지 더하면 백십육, 이를 반으로 나누면 오십팔이란 숫자가 나옵니다. 오십팔, 오월 팔일. 그렇습니다. 이것은 오월 팔일에 정식 오픈하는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를 암시하는 것이었군요. 뜬금없이 뭐임? 보긴 뭐야. 또마블 킹짱고주님 강림이지. 자, 현대 게임판소의 시조새 나 혼자만 레벨업이 웹툰으론 백사십삼억 뷰 찍고 애니로도 이 기 제작 확정에 심지어 드라마까지 제작 중이라 하는데 그럼 슬슬 게임이 안 나와줄 수가 없잖아. 그래서 넷마블이 준비했다. 웰메이드 액션 알피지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 어, 이것도 이미 사전 등록 천이백만 넘었어. 모바일, 피씨 둘 다 가능한 크로스 플랫폼으로 제작했던데 그 말은 뭐야? 피씨로 커날마까지 챙겼다는 거 아니야. 원작 나혼렙의 그 액션 묘사에 뒤지지 않겠다 이거지. 아, 바람 스쳤다 방금. 또 원작의 스토리까지 잘 녹여내서 내가 원작 보면서 지렸던 그 장면도 직접 재현할 수 있다니까요. 저는 스토리 중심파라 어차피 제가 다 아는 스토리 그대로라면 매력이 없습니다만 그럴 줄 알고 원작과는 다른 맛도 충실하게 구현했습니다. 예를 들면 무기만 해도 원작의 성진우는 단검이 메인인데 게임에선 장검, 마법, 도, 활, 총 등등 다양한 무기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 사전 등록만 해도 이십만 원 상당의 보상, 전설 등급 방어구 세트와 속성. 아, 아직 게임 안에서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르시겠다고? 그래?
그럼 진우엠 정장은 어때요? 야, 진짜 남자의 전투복 입으셨잖아. 암기하세요. 여캐 수영복과 남캐 정장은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사전 예약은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걸로 진행하면 아까 말한 블랙 슈트가 지급됩니다. 저는 구글로 했지만 당연히 피씨나 애플로도 사전 예약 가능해요. 이쪽은 뭐냐고요? 아, 우리 아우님 유진호 캐릭터를 지급하는 사전 예약입니다. 오월 팔일 정식 오픈이라 사전 등록할 시간 이 주도 안 남았으니 후딱 댕겨 오시면 더 좋겠죠. 국가 권력급 액션 알피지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 지구 평면설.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구형이 아닌 평면. <laughs> 씨발. 아, 이건 이건 진지한 척 말하기로 좀 나쁘끄럽네. 애초에 이건 평면설이란 말도 좀 안 어울리죠. 약간 빡통 느낌으로 지구 평평설 이렇게 표현해야 수준에 딱 맞는다고. 음모론이라 말하기도 좀 민망한 수준이지만 놀랍게도 아예 다큐까지 제작될 정도로 이걸 믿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실제로 Nothing on You로 유명한 비오비도 지구 평평설 신봉자죠. 배경에 있는 도시들은 대략 십육 마일 떨어져 있다. 근데 전혀 둥글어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된 거지? 지구둘레가 이만 사천구백 마일이니 그쯤에선 약 이 도의 곡률, 대략 십 피트가 조금 넘는 아주 적은 정도의 곡률입니다. 그래도 네 아이큐보다는 높네요. <laughs> 때문에 평평충들을 향한 날설인 조롱들이 도처에 깔렸는데, 구십 년대의 과학자, 우리는 양을 복제해냈고 화성에 로봇을 착륙시켰습니다. 오늘날의 과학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말한다. 지구는 둥글다 했다 빡통들아. 질문입니다. 진지하게 지구 평면설에 대해 논의하는 게시판은 뭐가 있나요? 정신질환 게시판. 이러다 보니 지구 평평설에 관한 밈은 오히려 서로 빡통 컨셉을 잡고 만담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지구가 둥글다고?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지? 이것도 설명해 보시지. 아니, 지구본부터가 둥글잖아. 그건 가짜 지구본이다. 이게 진짜 지구본이지. 공룡 멸종으로 보는 지구 평평설. 조상님들 안녕. 모두가 만족할 만한 새로운 지구의 모델, 그릇 지구는 어떠신가요? 음, 너무 뻔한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Fidget spinner 지구. 네, 자매품으로 바나나킥 지구도 있더라고요. 애초에 너무 개소리다 보니 밈들도 대부분 뇌절이더라고. 이게 아니더라도 평평한 지구를 flat earth, 그니까 납작한 지구란 뜻도 되기 때문에 빈유 속성을 가진 캐릭터로 모에화되기도 합니다. 야, 역시 씹덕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 아이템님, 지구 평면설은 멍청한 얘기로 일축할 게 아닙니다. 이에 관해 제가 정말 중요한 논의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뭔데요? 평평한 지구가 바지를 입는다면 이렇게 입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입을까요? 넌 또 뭔데? 또 보죠.